안녕하세요, 라반도주입니다. 이렇게 제가 제 목소리로 영상을 시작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제가 그동안 카라반으로 캠핑을 다닌 지가 벌써 6개월이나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2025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제가 그동안 카라반으로 다니면서 느꼈던 장점과 단점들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해 볼까 합니다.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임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일단 단점부터 짚고 넘어가 볼게요. 카라반 단점 첫 번째, 바로 가격입니다. 아시다시피 카라반은 일반 차량 한 대의 가격입니다. 저희도 그리 넉넉한 형편은 아니라서 카라반을 처음에 구입할 때 많이 망설인 게 사실인데요. 매주 캠핑을 다니고 또 여행을 다니면서 이것저것 따져봤을 때 카라반 구입이 우리한테는 이득이겠다 생각을 해서 저희는 과감하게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카라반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카라반이 주는 만족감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건 이따가 장점 얘기할 때 따로 다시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단점을 얘기하는 중이었죠, 참. <laughs> 일단 가격이 정말 만만치가 않다. 카라반 단점 두 번째, 바로 주차 문제입니다. 제가 아파트에 살고 있어서 저희 아파트 관리실에 물어보니까 당연히 카라반은 안 된다고 하시고, 근데도 일단 카라반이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 그냥 먼저 질렀습니다. 먼저 질러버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카라반 주차할 수 있는 곳을 찾아다녔던 것 같아요. 제가 살고 있는 집 근처에 큰 골프 연습장이 있거든요. 거기다가 카라반 주차 문의를 드렸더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골프 연습장 주차장에다가 카라반 주차를 했죠. 근데 진짜 어이가 없는 게 며칠 후에 골프 연습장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건 특수 차량이라서 주차요금을 2배 지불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분명히 처음 문의를 했을 때 카라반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골프 연습장 측에서도 네, 가능합니다 라고 답변이 와서 금액을 지불하고 주차를 한 거거든요. 근데 막상 주차를 하고 나니까 연락이 오더니 금액을 2배를 지불해라. 카라반은 그래야 된다. 정말 황당했습니다. <laughs> 아, 이게 무슨 일이지? 왜 이러지? 온갖 생각이 들면서 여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이제 다른 주차장을 찾아보기로 했죠.
제가 서울에 거주를 하고 있다 보니 접근성이 그래도 조금 괜찮은 동쪽으로 캠핑을 주로 다녔습니다. 그래서 양양고속도로를 주로 타고 다니는데 그곳을 항상 이렇게 지나갈 때 경유해서 지나가는 곳이 경기도 하남 쪽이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수소문을 하다 보니까 한 군데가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지금은 이용 중인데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큰 이변이 없는 이상 주차는 여기에 계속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차 문제는 저는 이렇게 해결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카라반 단점 세 번째, 바로 카라반 운행입니다. 아무래도 제 차 뒤에다가 카라반을 달아서 이동을 하는 것이다 보니까 첫 출정 나갈 때 진짜 가슴이 쿵쾅쿵쾅 정말 온 신경을 집중해서 운전하던 기억이 떠오르네요. 특히 차선 변경할 때는 등에서 땀이 주르륵 하고 흐를 정도였다니까요. 내 차 뒤에 또 한 대의 차량이 있는 느낌이다 보니 이 거리감이 감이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애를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좁은 길을 지날 때는 맞은편에서 다른 차량이라도 마주치게 될 때면 와, 이건 진짜 답이 안 나와요. 지금도 출정 나가기 전에 저는 장소가 정해지면 지도 앱을 일단 먼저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리뷰를 켜고 여기 길이 1차선인지 2차선인지, 그리고 진입하고 나서 만약 잘못되었을 때 차량을 돌려서 다시 나올 수 있는 공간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자세히 살펴보고 난 뒤에 아, 괜찮다 싶으면 장소를 최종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카라반 단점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이 밖에도 차량 연비라든지 톨게이트 비용 등등 세세하게 들어가면 더 있겠지만 저는 일단은 그냥 큰 카테고리로 세 가지로 나눠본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카라반을 운행하면서 느낀 장점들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장점 첫 번째, 어딜 가든 그곳이 바로 우리의 숙소가 된다.
이거만큼 좋은 장점이 또 있을까요? view 좋은 곳에 자리를 잡고 카라반에서 바라보는 풍경은 이건 말로 표현이 안 됩니다. 이게 카라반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요즘 주차장법이다 뭐다 해서 카라반이나 캠핑카 입문하시는 분들이 걱정이 좀 많으실 텐데요. 저도 처음에 걱정이 좀 많았어요. 막상 카라반을 구입을 했는데 갈 데도 별로 마땅치 않고 이거 괜히 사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세하게 알아본 바에 의하면 주차장에 카라반이나 캠핑카를 주차를 하고 나서 어닝을 펴거나 테이블 또는 의자 같은 거를 펴서 캠핑 행위를 하게 되면 그게 바로 주차장 위반이 되는 겁니다. 카라반만 주차를 하고 테이블이나 의자 같은 건 펴지 않고 그냥 스텔스 모드로 간단히 잠만 자는 거, 이건 괜찮습니다. 그래서 캠핑장, 노지, 바닷가나 휴양지, 주차장 등등 의외로 갈 곳이 정말 많습니다. 카라반 장점 두 번째, 편안한 잠자리 제공. 여름에는 에어컨, 겨울에는 히터. 너무나 안락한 잠자리를 제공받는다는 거죠. 여름에 에어컨을 켜고 자면 추워서 이불을 꼭 덮고 자야 하고요. 겨울에는 히터 때문에 더워서 반팔을 입고 자도 될 정도입니다. 그리고 카라반이라서 방음까지 되기 때문에 옆자리에 캠퍼분들을 잘못 만나도 전혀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카라반에 들어가는 순간 우리만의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지거든요. 꿀잠 보장입니다. 제가 카라반으로 캠핑 다니고 난 후 잠은 정말 푹 자는 것 같아요. 강제 기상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카라반 장점 세 번째, 편의시설입니다. 냉장고, 전자레인지, 싱크대, 화장실 등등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의 노지를 가도 전혀 걱정이 없죠. 언제나 시원한 맥주를 마실 수가 있고요. 햇반이나 간단한 음식들은 전자레인지로 뚝딱 완성. 싱크대와 화장실까지 전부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냥 작은 집을 하나 가지고 다닌다고 보셔도 됩니다. 정말 캠핑의 질이 올라갑니다.
지금까지 카라반의 장단점을 한번 얘기해 봤는데요. 카라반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현재 너무나 만족하면서 카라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매주 어디를 갈까 캠핑지를 찾아보는 게 행복한 고민이고요. 카라반으로 캠핑을 가서 일주일간의 피로를 다 날려보내고 행복한 기운을 받아 집으로 돌아와 다시 새로운 한 주를 준비합니다. 혹시 카라반 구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물론 단점도 있지만 장점이 훨씬 많은 행복한 캠핑을 즐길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지금 그렇고요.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럼 앞으로도 좋은 곳 많이 다니면서 멋지고 재밌는 영상들 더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즐캠하세요.